오늘 플레이할 게임 약 1년 만에 돌아온 챗마스터입니다. 예로부터 불의가 보이면 참고 대세가 보이면 올라타라고 배웠거든요. 챗마스터 다시 분위기 타고 있으니까 살포시 올라보도록 할게요. 그에게 신발을 파세요. 미스터 고양이가 와서 안녕하세요, 이 매장에서 고양이 신발을 파나요? 라고 한국말로 말하고 있죠. 야, 너 고양이 아니지? 고양이한테 안 팔아. 정말 필요해요. 어디 보자. 이 친구한테 신발을 팔면 내 짝을 팔 수 있으니까 핵이득이죠. 방법을 찾아볼게요. 잘 됐네요. 새 운동화가 필요해요. 발 사이즈가 어떻게 되시죠? 고양이 발 하나 크기요. 장난 아니야? 일단 참아. 참아야 돼. 신발 4짝 덤탱이 씌우기 위해선 이 호구 잡아야 된다고. 색깔은요? 흰색 줄이 있는 빨간색. 탁월한 선택입니다, 호객님. 아니, 고객님. 4개가 필요해요. 발 하나당 한 개씩이요. 오케이. 한 개당 49,000원. 4짝이니까 약 20만원 주세요. 고양이 사료로 지불해도 돼. 아, 이 친구가 고양이라는 사실 깜빡했구나. 오케이. 사료 20톤 주세요. 고맙습니다, 야옹. 귀여우니까 봐줬어. 그의 숙제를 빌리세요. 우수한 학생 범생이에게 숙제 한번 제대로 뜯어봅시다. 안녕 친구야 윙크 하면서 일단 친한 척 해줍니다. 원하는 게 뭐야? 바로 물어보죠. 이 친구도 많이 당한 거야. 네 숙제 좀 보내줄래? 라고 정중하게 물어봐. 안 돼! 스스로 해야지. 이럴 때 바로 뒷주머니에 돈 슬쩍 찔러 넣어줍니다. 돈을 줄게. 얼마? 아, 여기서 선택 잘해야 되거든요. 2만원 확 질러버리면 제가 역으로 호구가 되어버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5,000원으로 상큼하게 출발합니다. 얼마 안 되잖아. 더 이상 흥정은 없어. 네가 결정해. 5,000원이면 숙제의 절반을 보내줄 수 있어. 이런 망할 삐야 내놔. 바보 하고 이러면 잠깐만, 계약이 무산돼 버렸잖아. 여기서 10,000원으로 슬쩍 한번 찔러봅니다. 한 장 드립니다. 어, 좋아, 보내줄게. 휴, 다행이다. 그녀를 초대하세요. 내가 8년째 짝사랑하고 있는 유나에게 오늘 고백하고 말겠어. 내 생일 파티에 오지 않을래? 라고 가볍게 던져봅니다. 언제지? 이번 주 금요일. 좋아, 장소는? 오, 좋아요. 느낌 좋아. 이 정도면 그린라이트 맞죠? 우리 집으로 와. 너 혼자. 우리 둘이. 가 아니라 50명이 넘을 거야 라고 일단 말해주면서 얘를 안심시킵니다. 와, 멋져. 폭죽도 사자. 물론 좋아. 해야 돼요. 우리 집에서 인화물질은 금지야 하면 바로 그냥 싸다고 맞습니다. 됐어. 거의 다 넘어왔어. 좋아, 기대할게 라고 말하면 난 너무 좋지. 하지만 우리 집엔 너랑 나 둘뿐이라는 거. 외계인을 도와줘. 코가 없어서 숨을 못 쉬는 못생긴 외계인. 안녕 인간.
안녕 하고 답변해줍니다. 인간, 나는 네 도움이 필요하다. 일단 들어와봐. 한번 씨부를 제껴봐. 나는 방금 네 동네에 착륙했다. 안물안궁. 그래서 원하는 게 뭔데? 나는 무료하다 인간. 나는 여기서 무엇을 할 수 있는가? 피자 먹기 대회에 한번 나가볼래? 너는 숨을 쉬지 않기 때문에 무호흡 피자 먹기 가능하죠. 바로 1등 각입니다. 피자란 무엇인가? 푸드. 음식이에요. 맛있다. 나는 이 음식을 좋아한다. 아, 왜 자꾸 생일 파티에 초대하려고 하는데? 그냥 피자 대충 먹여가지고 자기네 별로 돌려보내자. 인간, 생일 파티를 하고 있는가? 맞아. 올 거야? 내가 가서 케이크를 먹어주겠다. 하지만 너한테 케이크 안 줄 건데. 왜? 장난이라고. 바로 외계인 가지고 놀아버리기. 친구를 찾으세요. 길 잃은 친구라고 하는데 옷도 잃어버렸고 머리카락도 다 털려버렸네. 어디 있니? 몰라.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실내야 실외야? 그거만 딱 말해. 어떤 거리에 있어? 무슨 거리? 뭐 탈모 거리니? 거리 이름을 읽을 수 없어. 선글라스를 벗으라고 이 자식아. 아, 마음에 안 든다. 글자가 정말 이상하게 생겼어. 어떻게 이상한데? 이거 뭐 외국에 있니? 여기는 러시아인 것 같아. 아, 많이 춥겠다. 옷을 입어보지 않을래? 가발도 한번 입어보렴? 무지 추워. 틀림없는 러시아야. 나 좀 데리러 와줄래? 오늘 바쁘다. 미안. 알았어. 알아서 돌아갈게. 하고 성공해버렸죠. 와우. 무료 티켓을 얻으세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뮤지션 INU 아니야. 이거 꼭 공짜로 얻어내자. INU 안녕하세요 하고 메롱 해줍니다. 뭐가 필요해요? 무료 공연 티켓 좀 주세요. 보잉보잉 제발. 왜 내가 무료 티켓을 줘야죠? 당신의 음악이 제 삶을 바꿨답니다. 어떡해요? 아, 이거 구라였는데 어떡하지? 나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다고요. 아, 정말 사랑스럽네요. 티켓이 얼마나 필요해요? 일단 10장 정도 받은 다음에 2장은 내가 쓰고 8장 팔아버리자. 안 펴로다가 10장이요. 보낼게요. <gasps> 와우, 내 돈 벌었다. 해적이 되세요. 루피 성현이 동료를 모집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이 어이 하고 같이 인사해주고, 신입 해적을 모집 중이다. 거기 혹시 4대 보험 되는 거죠? 그리고 복지는 어떻게 되나요? 연차 15개 지원되죠? 금요일은 칼퇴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하는 척하다가 관심 없어요 하고 츤데레 작전 들어갑니다. 누구나 해적이 될 수 있다. 관심 없는데요? 관심 없는 척 해버리기? 안녕? 뭐야? 아, 바로 차단해버리나요? 까비. 나 바로 까는 거 보니 대기업인 것 같은데 대기업은 못 참지. 일단 들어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가 하겠어요. 좋다. 하지만 몇 가지 질문을 하겠다. 들어와, 들어와. 노래할 수 있나? 아, 제가 또 노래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좋다. <laughs> 앵무새가 있나? 있다고 해, 있다고 해. 25마리 키워요. 좋다. 마지막 질문. 들어와.
욕심이 많나? 욕심하면 나 아니겠니? 아, 그럼 아주 욕심이 많겠군. 알았어요. <laughs> 노력해볼게요. 이거 사람과 사람 사이의 대화 맞죠? 왜 자꾸 뚝뚝뚝뚝 끊기는 느낌이지? 항구에서 만나자고? 오케이, 동료되기 대성공. 댕댕이와 놀아주세요. 이웃집 댕댕이가 멍멍 하면서 나도 개인 줄 아나 본데 이번 기회에 확실히 개와 인간의 능지 차이를 보여줘야겠어요. 안녕 댕댕아? 나랑 놀자. 갑자기 한국말 하는 거 싫어하니? 나 학교에 있어. 멍멍. 아, 이렇게 약간 슬픈 표정 지으면 또 안 갈 수가 없잖아. 알았어, 갈게. 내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가져다 줄래? 네가 뭐 좋아하는 줄 알고 내가 가져다 줘. 그리고 내가 네 시라바리가 안 갖다 줄 거야. 하지만 물어는 볼 거야. 나무늑대? 그래, 놀자. 아, 이렇게 지면 안 된다고. 아, 이거 결국 나 위에 강아지 있고 인간 있는 거잖아. 안 돼. 그를 초대하지 마세요. 짜증나는 우연이가 또 비닐봉투 뒤집어 쓰고 짜증나게 하고 있죠. 네 얼굴 보는 게 스트레스야. 뭘 원해? 하고 바로 퉁명스럽게 대답해 줍니다. 내일 파티에 가도 돼? 안 돼, 미안하고 바로 이렇게 해버리면 이 친구가 삐질 수 있거든요. 아니 라고 일단 말해주고, 왜? 왜냐면 네가 좀 이상하잖아. 거기선 아무도 널 좋아하지 않을 거야. 아, 이거 둘 다 짜증나는 우연에게 굉장히 상처될 수 있는 말인데 상처 주고 싶다. 아무도 널 좋아하지 않아. 하지만 넌 날 좋아해, 그렇지? 아니, 안 좋아하는데. 왜? 샤워를 안 하잖아. 짜증나는 우연아. 한다고? 얼마나 자주 하는데? 일주일에 2번 정도. 하, 냄새 냄새 똥냄새. 너 정말 재수없어 하고 울고 있는데 성공했어요. 계획을 세우세요. 영구가 우와 우와 하고 있죠. 바로 호응해줍니다. 띠리리리리. 어제 콘서트는 진짜 대단 대단. 쏴리 질러! 친구야, 우리 이런데 또 가자. 싫은데. 너랑 안 갈 건데. 친구야 왜? 아, 전개 실화입니까? 같이 디디디디디 하고 놀다가 바로 나 너 싫어. 왜? 넌 또라이 같아. 이거 뭐 친구 지금 가슴에 비수 꽂는 거 아닙니까? 그냥 위에 걸로 가자. 넌 뻥이 너무 심해. 이러면 고칠지도 몰라요. 이거 봐. 착하잖아. 괜찮아. 우린 친구니까. 그냥 재미로 그런 거야. 뭐야? 아, 영구야. 길 가다 나 만나지 마이소. 뒤에서 퍽 치면 난 줄 알아라. 아주 그냥 열받게 하네. 잡히지 마세요. 박물관 관리자가 말 거는 걸로 봐선 뭔가 훔친 것 같은데 최대한 모르는 척하자. 안녕하세요 라고 일단 해맑게 웃어줍니다. 요거 중요해요. 아가씨 걔가 박물관에서 공룡 뼈를 훔쳐갔어요. 그래서 어쩌라고요 하고 일단 당당하게 나가주고 돌려달라고 부탁하는 겁니다. 싫은데 놀려버리기. 경찰에 신고해야겠어요. 신고해! <laughs> 놀려버리고, 이건 당신이 자초한 일이에요 하고, 아, 실패해버렸네. 이런 바로 철컹철컹 하는 거야. 자, 이렇게 저지먼트 데이의 원조격이라고 볼 수 있는 챗마스터 즐겨봤는데요. 저는 확실히 요 게임이 좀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채팅을 나누면서 상대편을 극한의 짜증으로 만들어버리는 깐족거림. 요게 내 전공이지.